보경사랑티비. 왜냐면요, 수연이가요 오늘은 유치원 가서 보경언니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벌써 아 맞다.
유치원이라니 학교잖아.
아 유치원이잖아. 수연 유치원 다니는 나보다 한 살 어리잖아.
몰라, 일단
일단은 이거 이거 먹고 싶어서 일단 뜯었는데 디그다.
한번 보여주세요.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. 서련이 건 뭐예요? 아니, 안 보여주고 막 뜯어버렸어.
<laughs> 죄송합니다.
디그다, 서다 보여주지. 표정질 보여줘야지.
에 너무 너무
보여주세요. 아, 포켓몬 디그다 카스타드 빵이네.
왜
알겠습니다.
오 딸기 딸기
자, 이제 제품. 오, 벌집 모양. 어, 초코롤이네.
두근두근.
아, 궁금하다.
두근두근.
이걸 봐서는
아, 아무 모르겠어. 언니 일단 한번 까보세요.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.
이거를 봐서는 뭔가 뭔가 푸린의 느낌이 왔어.
아니 피카츄 두 개 나오면 그러고. 오 풀이네 느낌?
프리닌 스티커 있잖아.
푸린의 느낌이 왔어.
어, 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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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야 돼.
아닐 수도 있지.
조심해.
음, 먹어야지.
진짜 먹고 싶어. 오 냄새 맡아 냄새.
너다. 오.
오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. 이거는 둘이 같이 먹을 거야. 너무 양이 많으니까.
이것도 이거 이것도 먹어.
그래.
음.
나 포크로 먹을래. 어때? 언니 맛 어때? 나 무슨 맛인지 알아.
그래.
진짜 맛있어.
그래.
먹어봐. 맛있어.
서련아, 화면에 들어와야 되지 않겠니?
아 죄송합니다.
음.
아, 우유 줄걸. 아빠 왔나 보다.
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.
자기야, 보경이라고 와 있어.
아 미안 미안.
서련아, 빨리 찍어.
죄송합니다. 아빠.
맛이 어때요?
언니요 맛이 어때?
식감.
굉장히 맛있습니다.
식감 어떤가요?
음, 음, 그냥
부드러워요.
부드러워.
초코빵이요.
음, 초코빵.
좀 부드러워요 먹었을 때.
음.
약간 뭐 보이는 것 같은데.
아, 몰라.
음, 엄마, 아니 어떻게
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일단 한번 보려.
설마 뮤는 아니겠지?
미우? 아, 미우는 비싸지.
아, 뮤는 아닌 것 같고. 무슨 풀떼기 같이 생겼네.
응, 응, 맞아.
한번 까봐.
어.
궁금하다.
알겠어, 까볼게.
내가 부탁하세요.
까볼게.
미우면 오늘 레어템인데.
어. 아, 귀여워.
아,
너무 귀여워.
보여줘봐. 화면에 보여줘봐. 어, 뭐야, 파인애플이야?
<laughs> 뚜벅초인데?
뚜벅초.
어, 오, 식, 식물 같은 거.
내 것도 여자.
아니, 어, 잠깐만요. 어, 아빠 이거 너 어떡하지?
진짜 푸린의 느낌이 안 돼.
한번 까봐봐라.
어?
뭔데? 어, 핑크.
핑크색이 있네. 어? 맞는 것 같은데.
왜죠?
아, 맞네. 프린이네.
어, 진짜 뭐가 프린의 느낌이었는데. 어, 프린 귀여워.
오, 프린인데, 윙크하는 프린이네.
어, 프린. 프린.
윙키하는 프린이네.
음.
어, 어, 푸크린이랑 프린 되잖아.
얘는 푸크린이고 얘는 프린이야.
아, 다른 거구나. 똑같은 건 줄 알았다.
아니, 그래도 이건 다시 내 거다. 어, 근데 뚜벅초랑 얘랑 써놨어. 영, 영. 역시 얘가 더 강하군.
영.
그래도 귀엽다.
현아, 영상 이제 너무 오래 찍는데 오 분 넘어가고 있어.
어, 이제, 이제 오 분 남았으니까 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
뭐 영상을 빨리 끝내놓아. <laughs> 그래, 한번 먹어봐.
이거 먹어야지.
어, 저, 맞다.
맛 한번 얘기해줘.
안 돼.
맛이 어떤데?
음.
뭐 딸기야? 뭐야?
딸기가 아니고 맛있어요.
어, 뭐 어떤 맛인데?
무슨 맛이냐면
음.
그냥 맛있는 빵.
잠깐만.
에이.
딸기잼인.
딸기잼을 안 먹었어요.
음, 여기는 이쪽에는 딸기잼 있는데 이쪽은 약간 슈, 슈크림 같은 게 있네.
어, 딸기잼이네. 어, 반, 반대 반 다르네. 아, 사과잼일 수도 있겠다.
언니 혹시 칼 필요해?
색깔이.
응, 응.
반 자르자.
그래, 이건 내가 먹던 거니까. 발 안 잘라지나.
이, 이.
여러분, 이제 안녕하세요.
먹어보지도 않고? 알겠어. 다음에 또 리뷰합시다.
네, 다음에 또.
오늘 영상 끝. 안녕.
어, 근데 뚜벅초 어디 갔지?